위촉장 서대석 귀하를 동양일보 음성지역 기획위원으로 위촉함. 위촉기간 2021년 8월 4일부터 2023년 6월 30일까지. 2021년 8월 4일 동양일보 회장 조철호. 위촉장 이정화 이하 내용 같습니다. 위촉장 고황민 이하 내용 같습니다. 네. 위촉장 김영자 이하 내용 같습니다. 위촉장 문성희 이하 내용 같습니다. 위촉장 박정민 이하 내용 같습니다. 위촉장 임혁진 이하 내용 같습니다. 위촉장 봉하영 이하 내용 같습니다. 위촉장 오용훈 이하 내용 같습니다. 위촉장 정우인 이하 내용 같습니다. 위촉장 조민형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위촉장 최영란 이하 내용 같습니다.
위촉장 허재현 내용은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위촉장 김말숙 귀하를 동양일보 음성지역 기획위원으로 위촉함. 위촉기간 2021년 8월 4일부터 2023년 6월 30일까지. 2021년 8월 4일 동양일보 회장 조철호.